당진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이 소폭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다시 썼습니다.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이 기대 이상의 분기 실적 발표에 힘입어 에이아이에 대한 견조한 수요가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 덕분인데요. 엔비디아 일 점 칠삼 퍼센트, 브로드컴 일 점 칠칠 퍼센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일 점 칠삼 퍼센트, 에이엠디 이 점 일구 퍼센트 등 반도체 주가도 줄줄이 올랐습니다.
역대 최고 실적을 올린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상승할 듯합니다.
두 번째 뉴스. 최악의 실적을 기록한 테슬라가 팔 점 이 퍼센트 폭락하며 시총 일조 달러도 붕괴됐습니다. 트럼프의 전기차 구매 보조금 폐지 등으로 내년까지 어려울 것이란 머스크의 시인이 하락을 부추겼는데요. 트럼프가 보조금 빼앗기는 사실이 아니다라며 유화적인 메시지를 내놓았지만 투자자들의 마음을 돌려놓지 못했습니다.
트럼프의 입장 변화는 엡스타인의 성추문 사건 의혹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꼼수로 보입니다.
세 번째 뉴스, 소비 쿠폰이 풀리자 편의점에서 고기류와 간편식은 물론 쌀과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등 평소 자주 팔리지 않던 품목까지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역대급 폭염에 한산했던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에도 고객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내수와 수출이 모두 살아나 이 분기에 예상보다 높은 영 점 육 퍼센트나 반등한 우리 경제가 더욱 좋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만 잘 마무리되면 올해 일 퍼센트가 넘는 성장도 가능할 듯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